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펠미 여러분, 데일리컴입니다. 음, 아, 이제 목소리가 좀 이제 좀 제 목소리로 돌아온 것 같아요. 음, 한동안은 좀 목소리가 조금 상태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. 자, 또 조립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의 조립은 무엇을 해야 되나? 자, 오늘 영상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LIAN-LI, 갤러헤드, 그리고 유니팬 에이에스 때문에 입고가 된 거고, 비오백오십 보드에 오천구백 엑스 그리고 알티엑스 그래픽카드 이렇게 사용 중인데 수냉 쿨러가 고장이 났어요. 어, 증상은 뭐 당연히 온도를 못 잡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에이에스를 보내서 새 제품으로 교환을 받았습니다. 지금 새 제품으로 왔고요. 고객분께서 이참에 LIAN-LI 쪽으로 케이스 교체, 그 다음에 유니팬, 시스템 팬 교체 작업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에이에스 겸사겸사 또 팬갈이, 케이스 갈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작업을 진행합니다. 갤러헤드 삼육공 블랙, 그리고 유니팬은 에스엘 백이십이에요. 에스엘 백이십 팬은 총 열 개, 여기에 세트니까 세 개, 그리고 일곱 개, 그래서 총 열 개의 팬을 설치할 거고요. 케이스도 또 리안리로 가야겠죠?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케이스는 LIAN-LI 오일일 다이나믹 에보. 자, 이 오일일 시리즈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이번 에보 제품 뭐가 차이가 있을까 외관상으로 좀 봤더니 일단 전원 스위치가 조금 특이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, 하단에 유에스비 포트, C타입하고 유에스비 포트가 여기 아니면 이 측면 이렇게 옮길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바뀌었고, 상단 메쉬 스타일도 조금 바뀐 것 같고요. 그리고 후면 얘를 풀어야 되는구나. 요것도 생긴 것 같고, 기존 케이스는 디엘엑스 이십일 블랙이었어요. 디엘엑스 이십일 블랙에서 LIAN-LI 오일일 케이스로. 자, 일단 수냉 갤러헤드가 에이에스가 돼서 왔으니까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컨트롤러에 네 개 물리잖아요.
예, 예, 예,
선을 위에서부터 했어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그 다음에 뒤에 게 사 번.
예, 예, 예.
예, 그렇게 해놨거든요.
이게 수냉쿨러하고, 수냉쿨러 라디에이터하고 이제 저거 다 해가지고 연동되는 거예요.
알지비는 다 묶여있죠, 컨트롤러에.
예,
그러니까 알지비는 컨트롤러에 묶여있고, 이 팬 있잖아요, 전원.
예, 예, 예.
이 라디에이터 전원 팬은 컨트롤러로 안 가고 씨피유 팬으로 보드 쪽으로 바로 꽂죠.
예.
아, 깔끔하다. 새 제품으로 왔으니까 온도는 잘 잡을 거예요. 오천구백 엑스 현재 지금 최대 사십사 도. 시네벤치 돌리면 현재 오십육 점 구 도.
예.
확실히 차이가 있죠.
이게, 예, 확실히 저번에, 저번에 막 팔십, 구십 도까지 막 찍어버리는.
네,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랬던 거라서.
예,
네, 육십 점 팔 도 아주 좋습니다. 그래도 깔끔하네요. 또 알지비가 통일되니까 네, 느낌은 딱 좋네요.
예.
유니팬이 이래서 감성적이긴 한데 좀 비싸서, 예, 단가가 너무 비싸요.
너무 비싸요. 이게 팬만, 팬만 한 열 개 달아도 삼십만 원 정도 가까이 들어가니까.
그러니까요. 자, 그럼 마무리 하겠습니다.
이게,
네.